어, 나 던졌어. 이런 씨발. 아, 미친!
소리 다 내네. 넌 병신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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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네.
No! God, please, no!
Brain dead, brain dead.
아니 142 어떻게 박히냐고 이게. 아, 짜증나.
제 친구분 성별이 뭐냐고요? 중성이요.
게이요.
아, 게이래요, 게이.
예, 게이입니다.
너 그 이번 파리올림픽 즐겨봤겠다, 야. A다.
딸깍.
쓸어버려 폭파보.
됐네.
재장전 중.
이 진짜 왜?
누가 있어?
아.
스파이크
좆됐는데?
간다.
사이트를 반으로 가르는 연막. 미친 peeking.
어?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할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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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다.
지.
간다.
내꺼. Mid 뚫려나 뭔데? 씨발 뭐하니?
너 뭐하니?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 새끼는 메인을 쳐 안 보고 여기를 쳐보고 앉아있어. 씨발 새끼 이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 오늘 아 진짜 짜증나. 미친 사이퍼. 미친 개트로 사이퍼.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겼다.
아. 켄신님 욕해주세요.
Nice.
야, 그러면은 관전이나 해.
조심해. 긴장 풀지 말고.
디코 같이 하면서.
아 근데 이 새끼 더 존나 높네. 아 병신 새끼.
아이.
잡았다. 카메라 꺼졌어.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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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임마. 야.
우리 레이저는 그딴 거 신경 안 써요.
아, 너 레이즈 아니지?
네.
백 다 깠어?
지지다.
T 존나 많은데? T 하나 이미 들어갔으면 하나 들어갔어. 내가 지금 계속 볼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eco fragger GG. Oh my god, fucking eco fragger.
미친 네온.
죽기 전에 죽이는 거야. 알겠지? 재장전 중.
여기 놓쳤죠? 동지.
야, 너 찍었는데?
처치 완료.
지원봇 설치 예정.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요동봇 준비.
폭탄 로봇 출동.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봇이 맞았어.
아, 미친 사이퍼. 시장 시장 시장. 어, 뚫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친 버러지. 비비켜. 어씨, 죽으면 다음에 다음에. 어, 이거 내가 A 몰래 파볼까?
야, A 하나 나온 것 같은데? A 하나 나왔다. A 하나 나왔다. 조심해라. 발소리 났어. 그치.
잡았어.
내 명품 오더 어떤데?
가자 가자.
여기 듣고 있었는데.
야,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여기 있을 수도 있다. 그치. 아, 너 죽으면 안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사이카 핑 좀 알겠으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딸피야 딸피. 나이스.
아,
저 원숭이 새끼 저거.
네가 우리 편이라 정말 다행이야. 잘했어, 친구.
Food.
아, 개씹 개씹 진짜. 아, 욕하고 싶다.
<laughs> Food.
못 간다고? 돌리는 거 맞아 이거?
어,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야, 일선이 형 앞으로 좀 와봐. 일선이 형, 일선이 형.
따라 따라. 잡아.
어, 연막 해줄게.
예.
Let's go. 골목 버려 그냥.
야. 백사.
지원봇 설치 중.
나이스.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야, 우리 뒤에 하나 있다. 와, 사이퍼 족버러지다 진짜. 아니.
CT 레이나.
야, ping 좀 찍어줄 수 있나 혹시?
찍었어. 반했다 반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아.
재장전 중.
이거 찍혔는데.
여기 조심해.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시작. A의 적들 발견.
안 싸워도 되는?
70 140. 미안합니다. 아, 제트 헤드 때려갖고 참을 수가 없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그치. 아,
야, 여기 하나 있다.
어디?
Ping에 ping 어 ping 오멘. 연막한다?
오.
야. B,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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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켓 갈까?
아니, 저거 부숴줘, 부숴줘.
기절봇 출동.
이거 부숴줘.
이거?
부숴, 부숴. 어.
지원봇 달려.
아유, 미안하다.
괜찮아, 나 안 닿았어.
야, 메인 하나 판 거 조심해라.
아, 이씨. 발 뽑아. 왜 아무도 <clears throat> 나 혼자만 가고 있었어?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clears throat> 마켓 마켓 아, 씨, 마켓 마켓 마켓.
아, 뭔 벌써 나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 몇 박았어?
80 80 로 하프 하프 하프.
그치. 아,
공격팀 승리. 완전 난장판이잖아.
아, 힘들다.
너무 좋아.